해야 됩니다. 제가 저번에 이거 하다가 꺼버렸잖아요. 근데 그거 완전 죄송하고요. 제가 한번 끝까지 영상 찍어보도록. 근데 너무 상자가 많으면 이게 안 좋아요. 이유는 그게 있잖아요. 왜가 이렇게 꾸밀 때 그게 있어. 일단 이 친구는 꾸미겠습니다. 거실 나오면은 이게 봐봐요. 이게 여기 누르면 이걸 눌 거예요. 어때요? 예쁘죠? 뿌이뿌이. 아, 그리고 참고로 제가 저번 시간에 여기와 여기만 꾸민다. 이 자리 봐봐요. 아유, 이 자리만 꾸민다 했잖아요. 근데 여기도 있습니다. 응? 다 앞에 뭔가 허전한 조명을 하나 둘게요. 이런 거 꾸밀 때는 앞이 이런 거 꾸밀 때는 바닥도 화려 해야 돼요. 방금 제가 뭐 지웠잖아요. 그것도 몇 개 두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게 잘 어울려요. 이거인가? 이거다. 제가 저번에 이거 5,900원짜리인데 이걸 했었거든요. 아주 전에 이 영상 찍기 전에 영상 유튜브에 올리기 전이거든요. 에휴, 이렇게 어떤가요? 미용실이 있었어요. 앞에 방방이 두겠습니다. 방방이 안 나와라. 아니, 여기 있으려나? 여기 없고. 아, 어디 있는 거야? 정말. 방방 나와라, 방방. 여기 있을 거야. 아, 없네요. 아, 있어야 되거든요. 없네. 제가 원래 이런 걸 자주 하는 편이에요. 아, 여기 있다. 제가 요즘에 현질을 자주 하는 편이에요. 제가 요즘 현질을 자주 자주 하는 편이에요. 이 옆이 뭔가 허전하니? 거실로 가서 뭘 두겠습니다.
멋지다. 딱 두겠습니다. 어린이들이 막 놀 때 보면은 막 여기서 놀면 그러니까 여기 밑에 이런 것도 이거 좀 깔아주고 이렇게 멋진 비닐도 이렇게 깔아주는 게 좋겠어요. 아이. 이렇게 떨어져도 안전하겠죠? 그렇지만 여기 바닥이 있잖아요. 앞에. 그래가지고 이 앞, 이 카페트로 가서 제가 좋아하는 카페트가 있거든요. 아니, 그거 이거 아닌데? 이게 제가 좋아요. 너무 작아 이건. 됐다. 이걸로 한번 싹 작으로. 어때요? 좋죠? 잠시만요. 안 된다. 조명이 있어야겠죠. 하이라이트 조명. 붙인 거죠. 이렇게 화려화려한 거 말고, 그냥 위에 달려있는 거, 이런 거, 화려화려하지 않는 거, 큰 걸로. 이거 하나 줄까? 이거 아니잖아. 방금 뭐 있었거든요. 없다. 어떤가요? 잠깐만. 불빛이 뭐 별로 안 나오는 것 같은. 아, 밝진 않아요. 아, 맞다. 그러고 보니까 이쪽도 꾸며줘야 되죠. 꾸며볼게요. 일단은 제가 좋아하는 책상이 딱 하나 있어요. 그걸 좀 두는, 아, 여기 아니고. 여기 보면은 없네. 그렇다면 또 상자 친구. 저는 이 상자가 좋더라. 상자가 없어졌어. 좋았어. 응? 좋았어. 이거지. 열쇠 딱 하나 얻었어요. 열쇠. 제가 현질을 하나 했거든요. 열쇠로. 으힝? 열쇠가 없어요? 응. 이건 어디 있지? 정말 화가 나군요. 여기 있다. 이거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는 거와 막 뭐 귀신 같은 나쁜 게 오면은 알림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응? 알림. 나쁜 사람이 오면은 뭐 삐, 삐 하잖아요. 나오는 거. 그게 하나 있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안전장치? 안전장치는 뭐? 필수다, 필수. 여러분도 꼭 안전장치 하세요. 이 게임, 푸카푸카 또 이런데. 여러분 압사. 봐봐요. 이런 압사에 꼭 두신 게 있어야 되는데. 없어. 아! 없다. 없어. 난 이 집 오래됐거든요, 많이. 여러분. 아, 액자. 액자. 에이, 여러분, 액자 알죠? 액자. 액자, 이런, 그리고 있잖아요. 이런 거 있잖아요. 이런 거를 일단, 이거는 아무데나 이렇게 저도 보여드릴게요. 이거랑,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 그죠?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할 수 있어요. 이건 컴퓨터 봐. 컴퓨터. 여기에도 없으면 좋을 거예요. 아! 혼자 했는데 눈물이 안 나와. <laughs> 여러분, 눈물. 아, 없어, 여러분. 안전장. 아니, 없는데. 여러분, 있는 사람?
있는 사람은 한번 여러분도 안전장치 두고 싶은 사람들은 줄 때 한번 찾아보세요. 한번 찾아서 만약에 찾으면 저한테 알려주세요. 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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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꼭. 여기 있으려나? 아유, 근데 제가 뭘 찾고 있냐면, 이렇게 생겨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생긴 게 있어요. 아, 어디 있는 거야, 정말. 여기 있으려나? 여기 있을 것 같아요. 또 없고요. 응? 이러다가 아예 없는 거 아니에요? 아, 여기 CCTV 딱 하나 두자. 안전 그런 거 없잖아요. 응. 선물 포장, 선물. 선물 포장. 오, 의자 딱 하나 두면 되게 좋겠다, 이거 의자. 딱 의자만. 멋진 의자를 골래. 보라색이 조금 잘 어울릴 것 같아. 예. 이거. 와, 딱 좋아! 액자 하나만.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짜라라란 딴. 공개하겠습니다. 공개하겠습니다. 일단은 여기는 밖에 나갈 때 하는 이 우리 집을 해주는 이 CCTV. 자, 우리를 위해 이 문을 잠가주는 열쇠 CCTV. 아주 아주 좋은 거죠. 따라라라딴 따라라란. 아이들을 위한 한강이 아이들 <laughs> 앞에 있는 장식품, 여기 페달, 여기 총, 카메라, 카메라. 너무나도 좋죠. 너무나도 좋죠. I love you.
<laughs> 아, 맞다. 하나 더 둡시다. 여기 그네가 있어요, 그네. 그게 여기 그네가 딱 하나 있거든요. 여기에 살짝 살펴보면 그네가 어디 있어요. 어쨌든 여기 그게 그네가 있어요. 그네가 여기 있다. 이거 말하는 겁니다. 그네. 어린이들이 좋아하는 그네. 저는 이걸 주고 싶어요. 근데 그게 없어요. 그 마당 있는데 그게 있거든요. 그걸 쓰면은 방이 없어요. 그래가지고 이 방을 다시 공개하겠습니다. 다시 따라라란 딴 검색 따라라란 딴. 우리 집을 안전해주는 CCTV! 이 문을 위한 뭐? 문을 잠궈주는 열쇠! 옆으로 오는 우리 좋은 친구, 우리 어린이를 위한 방방이와 뭐? 이 그네! 우편함을 전해주는 종과 우편함. <laughs> 자, 우리의 장식품 소주관! 너무나도 I love you 하죠. Love you 하죠. 색칠까지 한번 해볼게요. 색칠까지. 빨간색. 이때 I love you. <laughs> 한번. 자, 그렇다면 우리 지금 몇 시간 지났죠? 아, 13분 35초가 지났네요. 자, 그러면 우리 탕후루와를 우리 탕후루 후루를 전 탕후루와 다음에 헤어지기 쉽지 않겠지만 그래도 안녕. 하나 하트 그리고 합시다. 하트를. 그러면 하기 그러니까 제가 하트를 조금 몇 개 그려드릴게요. 한번 이렇게 색칠까지 해서. 색칠도 한번 해볼게요.
한번 꼼꼼히. 됐다! 여러분, 그럼 제가 하나 더 그려드릴게요. 이렇게 머리죠? 이번 시간에 시간 많이 써가지고 이렇게 한번 만들어보는 게 같아요. 아까 전에 해야 된다는 말은 뭐? 취소죠. 하늘색. 소리가 뭔가 좋은 듯? 이번엔 노란색. 아, 노란색 크게 할 거예요. 제가 가장 좋아하는 색이 노란색이어서 그래요. 핑크까지 하고 그 다음에 하얀색으로 슝. 우와, 예쁘다. 그럼 한번 그럼 이제 진짜로 제 탕후루와 만나기 아쉽겠지만 이 하트까지 그렸으니까 이 하트 그린 이유를 설명하고 끝나겠습니다. 이 하트 그린 이유! 여러분들과 엄마, 여러분들의 엄마, 아니면은 여러분들의 친척, 아니면 가족, 그런 가족, 그런 오빠, 언니, 그런 분들, 그런 우리 후루들 가족, 후루들 엄마, 아빠, 후루들 사촌, 아니면 후루들 친구들, 아니면 후루들의 오빠, 아니면 후루들의 누나, 아니면 후루들의 동생들, 네, 동생들? 아니, 어쨌든 그런 수 있어요. 그러면은 안녕. 자, 저희 다음에도 아쉬울 수 있겠지만 모두 모두 안녕. 안녕.